이 마사지 해놨어요. 마사지. 지난번 왔었던 오리엔 스파앤네일 이게 마사지.
Thank you. 5 minutes early.
Geo, right?
Yes, right?
It's already ready?
Thank you. 지난번에는 자리 없어서 못 먹을 뻔했다가 왔는데 오늘은 9명이라 미리 예약을 해서 이렇게 자리가 있습니다. 지난번에 여기 먹었던 이거 바질 피자 이거 스파게티도 되게 맛있었고 이거 crab 있는 것도 있다.
바질 맛있어? 스파게티 맛있어.
이거 불고기 들어간 거 이것도 맛있고.
야, recommended라고 써 있는 걸 한번 먹어봐.
네. 네네.
너희들.
그러면 골라. 사이즈 한 요만해.
그냥 1인 1인 두 개 시켜야 돼.
여기 이렇게 올라가. 이거를 선택을 할 수가 있어.
아, 그래, 사진 올려야지.
Hot food.
우리 올리자.
우리는 일단은 그다음에 파스타는 바질하고 뭐 하나를 더 시켜. Crab은 없어.
좋아.
다 먹어봅시다. 그러면은 샐러드를 여기 하나 저기 하나 시켰어. Onion dressing. 오케이. 아니, 따로 해도 괜찮아.
Yeah, five people, right?
Yes, five.
Five, yes.
리조또?
Yes.
오케이. Burrito ham.
You want try half and half pizza?
Yes.
야야야.
Half this? Half?
The best one?
Yes. I think you try half and half.
Which one is?
Half this and half soy garlic. I think you try this.
Okay.
Half this.
But we want to order three pizza.
Three pizza.
Three pizza.
Uh-huh. So different, different three pizza, okay? Not half and half.
Yes, right. Three pizza, half and half.
Yeah. No, garlic beef.
About three pizza.
Yes.
Five people.
아, 너무 너무 양이 많은 거 아니야?
It's too big, too many?
Yes, I think too many. I think you order two pizza.
Then okay.
그럼 두 개만 시켜보자.
Just, yeah.
Full this and half this, half seafood and half soy garlic
Yes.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pizza.
Okay.
I think this.
너무 많아. 아,
Big burrata cheese.
Yes, big burrata.
Okay. Two draft beer.
Two rare beer.
절로 갔어? 니네는 거 아니야?
니네는 뭐? 자, 한잔합시다.
각자 잘라 먹으면 되지.
배추를 하나 가지고.
배추 1인 1배추. 로메인
먹방. 얘네가 달랏이라고 약간 우리로 치면 이제 약간 농업 도시 같은 데도 있어. 거기 달랏에서 생산한 뭐 와인, 뭐 채소 이런 거가 유명해. 얘네는. 얘네도 이거 농장이 이게 달랏에 있는 농장에서 나와.
뭐 이렇게 맛있냐?
마사지도 받고.
오. 너네는 피자만 시켰어? 뭐만 시켰어?
피자 세 판에 파스타 두 개. 너무 많이 시킨 것 같아.
아니야, 다 먹을 수 있어. 저기 화덕에서 피자를 구워서 가져. 차를 아니까.
아.
오징어 리조또예요.
아, 여기 얘기하는 거였어?
오징어 리조또.
<laughs> 지금 우리한테 얘기하는 줄 알았지?
아직 적응이 안 됐어?
어, 아직 안 됐어.
왜요? 갈 때 되면 적응이 될래나? 와, 진짜 새까매. 와, 진짜.
오.
어쩜 이렇게 냄새가 맛있어?
야.
맛있어.
하나, 하나.
엄청. 뭐야.
맛있어? 채소. 채소 약간 메뚜값? 아니, 뭐 튀김? 깻잎 튀김? 뭐 약간 그런.
약간 프라이드 된 맛. 나 입에 지금 새까매. 입안이 새까매. 해산물 맛이 확 나지.
여기는 피클 같은 거 없나?
달라 그래.
피클, 피클.
할라피뇨나. Pickle or jalapeno do you have?
You want pickle?
Yeah.
Sorry, we don't have.
Jalapeno.
보통은 없어.
No pickle, no, yeah, no chili.
아, 왜 사장님?
We have a chili.
칠리 and 오케이. 피클은 없대, 얘네는.
보통 없어.
없어.
우리나라나 있지.
응. 응.
우리나라가 이태리
이탈리아에도 피클이 없대. 우리나라만 그 김치 문화 때문에 그런 것 같아.
김치 문화 때문에 그런 거지.
우리 입 다 지금 까매.
없다고. And
어. 이게 진짜 맛있어. 이 오징어가 얘가 진짜 맛있어. 매운 거야.
뭐, 여기다 Thank you.
아, 나 이거 입 어떡해? 까매. <laughs> 여기다 봐봐. 입 안에 봐봐.
초상권은 보자. 뭐, 초상권. 이거 사진 찍어.
응.
왜? 이거 뭔가 chili pepper?
Chili pepper를 나는, 야, 칠리 할라피뇨 달라 그랬더니 할라피뇨가요.
매콤한 거 찾는 줄 알고 갖다 줬는데.
예.
얘가 chili pepper 달라고 그랬어. 아.
피클 달랬더니 피클 없대. 할라피뇨 달랬더니 할라피뇨 없대. 그럼 칠리 달라 그랬더니 이렇게 줬어.
알아, 이걸로.
피자에는 바질, 스파게티.
피자.
니네는 뭐 시켰어?
저희
무슨 스파게티야? 게살? 그래. 오케이.
바질 스파게티.
야, 여기 진짜 가성비가 괜찮은데?
네, 왔는데 자리가 겨우 하나 있어서 겨우 먹은 거야. 정말 우리 뒤로 사람들 막 대기를 겁나 하더라고. 그래서 아, 다음에 여럿이 올 때는 여기 예약을 하고 와야겠다 그래서 구글로 예약을 한 거지. 구글 맵에 포피스 피자를 4P's야. 4P's가 아니라 네 조각이 아니라 4 P가 4개, P가 4개인 P apostrophe S야.
아, PP. 아, P가 4개라고? 어머.
어, 4P, 4P's 피자야.
약간 피스 뭐 이런 거 같아.
그래갖고 구글에서 찾아서 지점을 확인해서 거기서 예약을 바로 할 수 있어. 구글 맵에서.
공대스러운 대답.
호수야, 모히또 맛이 어때?
어떻다고 묘사 좀 해봐.
길잖아.
이거는 오징어야. 약간 매운 오징어 피자인데, 와, 진짜 이거 도우 좀 봐봐. 겁나 얇아.
너무 맛있어. 되게 부드럽고 쫄깃쫄깃해.
베트남도 오징어가 있어. 오징어가 되게 맛있어. 먹는 나라가 많지가 않은 것 같아.
아, 진짜?
Squid를 잘 안 먹어.
어, 그래?
응. 맛있어, 베트남.
연체동물을 싫어하잖아, 보통은.
어, 옥토퍼스도 잘 안 먹어.
아, 정말? 어, 몰랐네.
그러니까 squid 먹는 나라가 많지가 않더라고.
어, 신기하다.
하몽 아니야, 이거?
어, 하몽 같은 햄인데 엄청 맛있어. 이게 얘네가 다 만드는 거야.
진짜? 얘네 재료에 진심이야. 내가 보니까, 그러니까 음식이 맛이 없을 수가 없어.
<laughs> 그다음에 브리타 and 하몽 피자를 먹어보겠어요. 와, 이거 치즈 봐, 이거. 와, 루꼴라 너무 맛있네.
어떻게 너무 잘 먹어서 행복하다.
도우가 진짜 맛있어.
도우가 진짜 맛있어.
도우가 화덕에 구워서 안에 뭐라 그러지?
직접 반죽했나 봐.
고소해, 되게. 난 같아, 난.